근데 이제 우리 워낙 이 질병이 오래된 질병이라 어떻게 생각하면은 미래를 향한 진보가 그렇게 지지부진해 있기 때문에 많은 학자들이 약간은 이 헤모필리아 환자들에 대해서 적극적이지 못하고 또 회피하는 사람도 많고 해서 젊은 학자들이 많이 없고, 우리나라 경우에도 지금 그렇게 혈우병을 치료하려고 하는 젊은 의사들이 없어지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저희들은 걱정이 많아요. 미래에 우리 환우들과 또 새로운 연구자들의 그런 육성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건데, 지금 우리 이 WFH에도 실제로 보면 젊고 액티브한 학자들이 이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째 나같이 이제 뒷방 늙은이 되는 사람들로서는 상당히 마음이 아프고, 그렇지만은 이 질병이 존재하는 한 의료진들이나 환우들이 서로 끝까지 협력해서 극복하려고 하는 노력이 아주 중요하다. 그리고 그러한 희망을 다 가지고 이런 학회에 참석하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. 이 COVID 때문에 뭐 사람들이 와가지고 많이 오지 않아가지고 커뮤니케이션도 그렇게 좋지 않고, 또 올드 프렌드들을 좀 만나고 싶었는데 만나지 못하고 그래서 조금 섭섭합니다.
이제.